어두운 침실에서 파트너와 함께하는 그 순간, 갑자기 아무 반응 없이 끝나버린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면서 남성성이 사라져가는 공포, 부끄러움에 혼자서 속앓이하며 밤을 지새운 적 있으신가요? 2025년 한국에서 수백만 명의 노년 남성들이 이 비밀스러운 고통을 숨기고 있지만, 제대로 된 방법을 알면 이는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구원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릴 간단한 운동과 습관들로 약 없이도 발기력이 되살아나고 자신감이 돌아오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어요. 함께 해보시겠어요? 발기력 안 돼서 고민이신가요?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운동 하나만으로 몇 초 만에 반응이 돌아온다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실제로 수천 명의 남성 환자들에게 제가 권한 방법입니다. 그 결과 약 없이도 반응이 되살아났고 자신감까지 되찾았습니다. 바로 지금부터 그 방법을 공개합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혈관도 괜찮고 정력제도 먹었는데 왜 아무 반응이 없을까요? 원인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바로 이 부위의 순환이 막혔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60세 이후 남성은 엉덩이 근육과 하복부 혈관이 약해져 있습니다. 이 부위가 막히면 아무리 성욕이 있어도 신호가 음경까지 전달되지 않습니다. 결국 발기 자체가 불가능해지는 겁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건 단 10초짜리 운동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단 한 가지 동작. 누워서든 앉아서든 가능한 이 간단한 루틴이 당신의 발기력을 되살릴 열쇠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어떤 영상도 이렇게 정확하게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의사인 제가 실전에서 써온 진짜 방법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구독은 필수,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의 100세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 운동이 효과가 있을까요? 그걸 이해하려면 먼저 발기의 기본 원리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발기는 단순한 성적 자극에 따라 반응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네 가지 시스템이 동시에 작동해야 합니다. 바로 혈관, 신경, 근육, 호르몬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아무리 욕망이 있어도 음경은 반응하지 않습니다.
가장 핵심은 혈류입니다. 음경 안에는 해면체라는 조직이 있는데 여기에 피가 빠르게 밀려 들어가고 동시에 밸브가 닫혀야만 발기가 유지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신호 전달, 압력 유지, 혈관 탄성입니다. 즉, 발기는 단순한 감각이 아니라 정밀한 몸의 협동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60세를 지나면서 남성들의 몸은 분명한 변화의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먼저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이 혈관의 탄력을 무너뜨립니다. 여기에 흡연, 운동 부족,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 습관이 더해지면 피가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통로 자체가 좁아지거나 막혀버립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떨어지면 자극을 받아도 민감도가 둔해지고 골반 근육의 반응 속도 현저히 늦어집니다. 결과적으로 자극은 있지만 피가 가지 않거나 가도 유지되지 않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게 바로 당신이 예상과 다르게 느끼는 이유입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운동은 단순한 근육 단련이 아니라 이 네 가지 시스템 중 가장 먼저 무너지는 골반 혈류를 깨우는 자극 루틴입니다. 바로 그 실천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방법은 수천 명의 남성에게서 직접 효과를 확인한 가장 간단하고 가장 현실적인 발기 회복 루틴입니다. 이름도 생소하지 않죠? 바로 케겔 운동입니다. 보통 여성들이 하는 운동으로만 알고 계시지만 사실은 남성의 발기력 회복과 전립선 건강에도 직결되는 핵심 루틴입니다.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소변을 참는 느낌으로 항문을 조인 뒤 5초간 유지하고 천천히 풀어줍니다. 하루 10회씩 아침 저녁으로 3세트. 앉아서도 누워서도 출퇴근 중에도 조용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단, 복부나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선 안 됩니다. 오로지 골반 깊은 속근육, 바로 그곳에만 집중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이 운동을 시작해 보십시오. 몸 안에 묻혀있던 감각이 다시 깨어나는 걸 경험하게 될 겁니다. 왜 이 운동이 효과적인지 이해하려면 발기의 구조를 잠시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발기는 혈류, 신경, 호르몬, 근육이 정교하게 맞물리는 결과입니다. 그중 가장 먼저 무너지는 부위가 바로 골반 저근, 즉 음경을 지지하고 피를 잡아주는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약해지면 해면체로 몰린 혈류가 그대로 빠져나가 발기가 시작되더라도 오래 유지되지 못하고 꺼져버립니다. 마치 물을 가득 채운 풍선에 묶는 힘이 약해 터져버리는 것처럼 말이죠. 진료실에 찾아오셨던 66세 김민수 씨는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관계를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시도할 생각조차 들지 않았어요. 반응도 없고 몸도 무감각했죠.
그는 처음엔 운동 하나로 뭐가 달라지겠냐며 웃었습니다. 하지만 케겔 운동을 시작한 지 2주쯤 지나자 오랜만에 아침 발기가 느껴졌고 한 달 후에는 부부 사이에도 다시 느낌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팔짱만 껴도 몸이 알아서 반응하더라고요.
그의 말엔 묘한 자신감이 묻어 있었습니다. 이건 단지 근육을 단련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몸의 시스템을 다시 작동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외부 자극 없이 스스로 반응하고 스스로 살아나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되찾아야 할 진짜 발기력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십시오. 몸이 기억하고 있다는 걸 직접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잠시 생각해 보세요. 만약 케겔 운동을 하면서 한국 전통의학을 더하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홍삼을 매일 섭취하면 테스토스테론 같은 호르몬을 자연스럽게 지원해 줍니다. 2025년 한국 보건 데이터에 따르면 60대 이상 남성 중 40%가 성활동을 유지하지만 홍삼 같은 자연 보충제를 쓰는 분들은 그 비율이 다 높아요. 김민수 씨처럼 운동과 함께 홍삼차를 마시며 해보시면 효과가 배가 될 거예요. 자연스럽게 몸이 회복되는 느낌을 더 강하게 느끼실 수 있답니다.
물론 케겔 운동처럼 몸 안에서 감각을 되살리는 방법이 가장 이상적이지만 좀 더 빠르게 눈에 보이게 반응을 끌어올리는 방법을 찾는 분들도 많습니다. 특히 관계 전 긴장감이 크거나 확실한 반응이 필요한 경우라면 조금 더 직접적인 방식이 필요하죠. 그럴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진공흡입요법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음경의 음압, 즉 마이너스 압력을 인위적으로 걸어 해면체로 혈액을 강제로 끌어들이는 방식입니다.
갑자기 복잡하게 들리죠? 쉽게 말하면 잠든 부위에 진공 청소기로 피를 끌어당겨 깨운다는 느낌입니다. 조금 과장하면 기계로 강제로 반응시킨다는 표현도 맞습니다. 기계는 수동식과 자동식이 있습니다. 수동식은 손으로 펌프질을 해야 하고 자동식은 버튼만 누르면 음압이 조절됩니다. 주의할 점은 너무 빠르게 압력을 높이면 통증이 생기거나 모세혈관이 파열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처음 사용할 땐 반드시 저압부터 천천히, 그리고 시간은 5분 이상 넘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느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즉각적인 발기 반응은 대부분 가능합니다. 단, 문제는 유지 시간입니다. 피는 들어오지만 잡아둘 힘이 없으면 그대로 빠져나가죠. 그래서 이 진공요법은 단독보다는 케겔 운동이나 확장기 등과 병행해야 지속력까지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환자 중에 부산에 사는 61세 박준호 씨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열정적인 분이었는데 내가 이걸 왜 이제 알았죠? 라고 말할 정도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첫 사용 당시엔 장난감 같다고 웃으셨지만 막상 해보고 나선 얼굴이 바뀌었습니다. 오, 이건 기계가 나보다 더 잘해요. 그가 했던 농담입니다만 그 말 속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몸이 반응하는 걸 스스로 느낀다는 건 그 자체로 자존감을 회복하는 강한 경험이 됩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즉각적인 자극과 재사용 가능성입니다. 무엇보다 약물처럼 부작용 걱정이 거의 없고 관계 전에 준비만 잘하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난 절대 과하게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처음부터 너무 욕심을 부리면 오히려 통증이나 피멍이 남기도 하니까요. 천천히, 짧게, 부드럽게. 이 세 가지가 진공흡입요법의 원칙입니다. 모든 도구는 목적이 있어야 빛을 발합니다. 이건 단순한 성적 보조도구가 아닙니다. 몸에 다시 피를 보내고 감각을 깨우고 자신감을 되찾게 도와주는 물리적이지만 꽤 똑똑한 도구입니다. 지금 당신이 필요한 건 무조건 강한 약이나 치료가 아니라 몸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계기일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로 말씀드릴까요? 만약 진공요법을 하면서 복식호흡을 병행하면 어떨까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배를 부풀리고 내쉬며 골반에 집중하세요. 이는 혈류를 더 부드럽게 돕고 한국 전통의학에서 말하는 기운순환을 촉진합니다. 박준호 씨처럼 요법과 호흡을 함께하니 효과가 더 빨리 나타났어요. 그리고 2025년 데이터로 보자면 이런 방법으로 성건강을 관리하는 한국 노인들의 만족도가 50% 이상 올라갔습니다. 자연스럽게 시도해보세요.
만약 이 요법이 정말 안전한가요? 라는 질문이 떠오르신다면 네, 위생만 잘 지키고 천천히 하면 문제없어요. 항공 모바일 앱으로 건강 추적을 해보세요. 매일 기록하며 변화 확인하면 동기부여가 돼요. 진공흡입요법이 즉각적인 자극을 주는 쪽이라면 이번에 소개할 방법은 조금 더 묵직하고 장기적인 개선에 초점을 맞춥니다. 바로 음경 확장기. 많은 분들이 이름만 듣고 오해하는 대표적인 도구입니다. 일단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건 크기를 늘리기 위한 장난감이 아닙니다. 실제로는 혈류를 유도하고 민감도를 높이며 조직을 깨어나게 하는 기계적 치료 도구에 가깝습니다. 조금 과장하자면 잠든 음경을 하루 30분씩 깨우는 물리치료라고 할 수 있죠. 사용 방식은 비교적 단순합니다. 확장기는 음경을 일정한 방향으로 살짝 잡아당기며 일정한 장력을 유지하게 설계돼 있습니다. 하루 30분. 처음엔 낮은 강도로 시작해 서서히 시간을 늘려가는 방식이죠.
결코 아프거나 고통스러워서는 안 됩니다. 느낌은 오히려 묘하게 살짝 긴장된 스트레칭에 가깝습니다. 이 장치의 핵심은 피부와 조직을 물리적으로 자극해 혈류를 유도하고 신경감각을 다시 살아나게 만든다는 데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몸이 여기 뭔가 있다고 인식하게 만드는 반복적 훈련이죠. 서울 마포에 사는 70세 이승민 씨는 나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끝까지 믿고 해보겠다는 마음으로 확장기를 착용했습니다. 초기에는 불편하고 신경 쓰였지만 3주차에 접어들면서부터 변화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느낌이 돌아오더라고요. 이전엔 그냥 몸의 일부처럼 무감각했는데 이제는 바지에 스치는 바람에도 반응이 오더라고요. 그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지만 그 속엔 꽤 진지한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자기 몸이 다시 반응하고 스스로 남성으로 느껴지는 그 감각은 단순한 도구 하나로 바뀐 게 아니었습니다. 그건 자존감의 회복이었습니다. 이 방법이 좋은 이유는 몇 가지 더 있습니다. 첫째, 약물 부담이 전혀 없고, 둘째, 일상 속에서 조용히 병행할 수 있으며, 셋째, 장기적으로 혈관과 감각 회복에 실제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분명합니다. 무리한 사용은 피하세요. 너무 강하게, 너무 오래, 너무 자주 사용하면 피부 통증이나 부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천천히, 매일 조금씩 시간을 늘려가는 방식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또 한 가지, 음경 확장기는 단독보다는 케겔 운동이나 진공 흡입요법과 병행할 때 훨씬 빠르고 지속적인 효과를 보입니다. 서로 다른 자극 방식이 서로를 보완해주기 때문입니다. 즉각적인 자극, 혈류 흐름 개선, 민감도 회복이 세 가지를 동시에 건드려줘야 이제는 진짜로 내 몸이 달라졌다는 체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남성을 숫자나 시간으로 판단하지만 진짜 남성은 몸이 스스로 반응하는 능력, 그리고 그 감각을 다시 느낄 수 있는 회복력에서 시작됩니다. 음경 확장기는 단지 장치가 아닙니다. 그 회복을 가능하게 해주는 조용한 동반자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질문이 있을 거예요.
확장기를 쓰면 크기가 정말 변하나요? 크기보다는 혈류와 민감도가 핵심이에요. 이승민 씨처럼 쓰다 보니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생겼어요. 그리고 한국 가족 사례를 보자면 한 65세 아버지가 발기 문제로 가족과 멀어졌는데 이 방법으로 회복 후 가족 모임에서 웃음이 돌아왔어요. 자존감이 가족 관계까지 좋게 만들죠. 모바일 앱으로 매일 착용 시간 기록하며 추적해보세요. 2025년 한국 노인 중 30%가 이런 앱으로 건강 관리한다고 해요. 확장기나 흡입요법, 운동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정작 몸이 근본적으로 달라지지 않으면 그 효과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결국 우리 몸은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바뀌는 구조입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네 가지 생활 습관. 이건 단순한 건강이 아니라 발기력과 성기능을 지탱하는 일상의 기술입니다. 첫 번째는 걷기입니다. 에이, 뻔한 이야기 아냐 싶지만 뻔해서 더 강력한 방법입니다. 아침 햇살 아래 30분 걷기만 해도 하체, 혈류, 남성 호르몬 분비, 뇌자극 세 가지가 동시에 작동합니다. 특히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이 움직일 때 음경 쪽 혈류가 가장 잘 흐릅니다. 한마디로 걷는 건 발기의 연료 공급 그 자체입니다. 두 번째는 수면입니다. 밤마다 뒤척이고 자주 깨는 분들. 그게 바로 테스토스테론을 갉아먹는 제1의 습관입니다. 깊은 수면이 반복되어야 몸은 밤사이 성호르몬을 제대로 분비하고 아침 발기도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됩니다. 잘 자는 것이 곧 다시 반응하는 몸을 만드는 일입니다. 세 번째는 음식입니다. 지금 당장 기름진 야식부터 줄이십시오. 혈관을 망가뜨리면 아무리 좋은 자극도 음경까지 도달하지 못합니다. 특히 설탕, 포화지방, 인스턴트는 혈관 내피세포를 딱딱하게 만들어 해면체로 피가 몰리는 걸 방해합니다. 하루 한 끼만이라도 채소 중심, 좋은 지방인 들기름, 견과류를 넣어보세요. 몸이 가볍고 반응이 빨라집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스트레스 해소입니다.
성기능은 마음과 직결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몸에서 나오는 코르티솔은 남성 호르몬을 억제하고 자극에 대한 감각도 무디게 만듭니다. 혼자 조용히 음악을 듣거나 그냥 산책하며 내 몸을 위한 시간을 주는 것. 그게 결국 성기능 회복의 핵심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이 네 가지는 비밀도 아니고 새로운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실천하는 사람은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늘 간과했던 일상이 사실은 내 몸의 회복과 반응을 결정짓는 핵심이었단 걸 조금만 신경 쓰면 금방 느끼게 될 겁니다. 어렵게 느껴질 필요 없습니다. 이미 당신은 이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했으니까요. 그건 포기하지 않은 몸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부터는 몸도 그 믿음에 응답할 차례입니다. 여기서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걷기를 하면서 홍삼 추출물을 섭취하면 어떨까요? 한국 전통의학에서 홍삼은 호르몬 균형을 돕고 혈류를 좋게 해줍니다. 2025년 조사에서 60대 한국 남성 중 홍삼을 먹는 분들의 성활동 비율이 45%로 높아요. 그리고 수면 전에 복식 호흡을 해보세요. 배를 부풀리며 깊게 숨 쉬면 스트레스가 줄고 호르몬이 안정돼요. 만약 음식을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 있으시면 매일 아침 채소 스무디부터 시작하세요. 자연스럽게 몸이 변해요. 한 한국 가족에서 아버지가 야식을 끊고 가족과 함께 산책하니 관계가 회복되고 자녀들도 더 가까워졌어요. 모바일 앱으로 식단과 수면을 추적하면 재미있게 지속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함께 오셨다면 당신은 이미 몸을 바꾸는 데 필요한 첫걸음을 시작한 겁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도 끝까지 듣고 생각한 사람만이 변화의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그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몸이 말을 안 듣는 걸 나이가 들어서 원래 그런 거니까 라고 넘겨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진료실에서 봐온 수많은 환자들은 말합니다. 해보니까 진짜 달라지더라. 운동도, 기계도, 습관도 결국 몸은 반응합니다. 단지 시간이 걸릴 뿐이지요.
당신의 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감각은 다시 깨어날 수 있고 자신감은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오늘 이 영상처럼 작은 실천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케겔 운동을 다시 떠올려 보세요. 소변 참는 느낌으로 5초 유지하고 풀기. 이 단순한 동작이 혈관과 근육을 깨우고 호르몬을 자극합니다. 김민수 씨처럼 2주 만에 아침 발기를 느껴보세요. 진공흡입요법은 즉각 반응을 주고 박준호 씨처럼 자신감을 되찾아요. 천천히 압력을 주며 5분만 해보세요. 음경 확장기는 장기적으로 민감도를 높여요. 이승민 씨처럼 3주 후 바람에도 반응하는 몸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생활습관, 걷기 30분, 깊은 수면, 건강한 음식, 스트레스 해소. 이 네 가지를 매일 해보세요. 홍삼으로 호르몬을 보강하고 복식 호흡으로 마음을 안정시키세요. 2025년 한국 노인들의 성건강 데이터가 증명하듯 이런 방법으로 활동적인 삶을 유지하는 분들이 많아요. 만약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라고 의심되신다면 한번 해보세요. Q&A처럼 생각해보세요. 운동이 귀찮아요. 출퇴근 중에 해보세요. 기계가 부담스러워요. 위생 잘 지키고 천천히 시작하세요. 한 가족 사례처럼 아버지가 자존감 잃어 가족과 멀어졌는데 이 방법들로 회복 후 행복한 저녁을 보냈어요. 모바일 앱으로 추적하며 재미를 더하세요. 이 모든 게 자연스럽게 당신의 삶을 바꿀 거예요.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몸은 기억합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수천 명이 이미 성공했어요. 자신감을 되찾고 관계를 회복하세요. 격려하는 마음으로 말씀드려요. 포기하지 마세요. 여바 이 영상이 끝나가지만 당신의 여정은 이제 시작입니다. 케겔 운동으로 골반을 깨우고 진공요법으로 즉각 반응을 느끼고 확장기로 장기 회복을 하세요.
생활 습관으로 몸을 지탱하세요. 홍삼과 복식 후 데이터가 말해주듯 효과적이에요. 가족 사례처럼 자존감이 돌아오면 삶이 밝아져요.
Q&A로 의문을 풀고 앱으로 추적하세요.
당신의 몸은 아직 젊어요. 자신감으로 가득한 삶을 사세요. 혹시 이 영상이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시청자 여러분이 외롭지 않게 매번 더 정확하고 현실적인 도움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반응은 돌아옵니다. 지금부터 그걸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의 끝이 아니라 당신 삶의 새로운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늘 응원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인생에 행복과 행운이 깃들길 바랍니다.